그 해답을 찾아 나선 보네스티스의 새로운 브랜드 본사랑 2 5월 26일 서울 삼성동 COEX에서 열리는 론칭 파티를 통해 공식 출범한다. 이보다 앞서 사전 예약으로 공개된 첫 번째 컬렉션 엑소셀 인텐시브 리버스, 엑소셀 인텐시브 리버스는 개시와 동시에 전량 매진되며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다. 이번 성공의 중심에는 한 인물이 있다. 바로 최근 밑줄 미스터트롯 3 밑줄의 최종 우승자로 대세 중의 대세로 떠오른 가수 김용빈이다. 그의 이름이 언급된 순간 팬들은 물론 뷰티 업계 관계자들도 술렁이기 시작했다. 실제로 브랜드 관계자에 따르면 판매 시작 전부터 고객 문의가 쇄도했으며 제품이 빠르게 품절되며 김용빈 효과를 실감했다고 전했다. 본사랑은 1989년 설립된 바이오테크 기업 보네스티스가 새롭게 론칭한 안티에이징 스킨케어 브랜드로 창립자이자 생명공학 박사인 한도숙 회장의 36년 연구 노하우가 고스란히 담겼다. 특히 이번 컬렉션은 피부 재생 및 회복에 탁월한 차세대 성분 엑소좀을 중심으로 개발되어 노화의 역행을 콘셉트로 한다. 엑소셀 인텐시브 리버스는 크림과 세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순한 화장품을 넘어 피부에 자연의 본질과 생명력을 불어넣는다는 브랜드 철학을 담고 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자연으로부터 온다는 믿음, 그리고 기술력으로 이를 실현해내겠다는 다짐이 이번 컬렉션에 오롯이 담겨있다. 이번 론칭의 흥미로운 포인트는 단연 김용빈의 브랜드 모델 발탁이다. 그동안 음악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대중성과 더불어 순수한 이미지와 성숙한 매력이 엑소셀이 추구하는 브랜드 방향성과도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 실제로 사전 예약 프로모션에서는 김용빈의 포토카드 3종과 론칭 파티 초대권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는 팬들 사이에서 큰 이슈가 되어 SNS상에서 순식간에 화제를 모았다. 팬들은 피부도 되돌리고 김용빈도 만날 수 있다니 한석이조 라는 반응을 보이며 열광했다. 브랜드의 출발을 기념하는 론칭 이벤트 본사랑 첫 번째 이야기는 오는 5월 26일 월 오후 2시 COEX에서 개최된다. 이번 행사에서는 김용빈의 특별 축하 무대도 예정되어 있어 팬들과 소비자들의 기대가 한껏 높아지고 있다. 행사에서는 브랜드 철학과 제품 개발 배경, 향후 라인업 소개는 물론 한도숙 회장과 연구진이 직접 고객들과 소통하는 시간도 마련되어 있어 단순한 화장품 출시를 넘어 브랜드 체험의 장으로 주목받고 있다. 한편 보네스티스는 이번 브랜드 론칭 외에도 이미 보네스티스, 파이테라피와 파이코어 등 다양한 뷰티 브랜드를 통해 시장에서 기술력을 입증해온 기업이다.
특히 엑소좀 기반 바이오 소재 연구기업 엑소매틱스, 원료 개발 전문 온톨로진 바이오, 인체 안전성과 효능을 검증하는 KBRC 등과의 협업을 통해 독자적인 기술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 이러한 연구개발 기반 위에서 본사랑은 단순한 브랜드가 아닌 노화의 방향을 바꾸는 뷰티 혁신의 출발점이 될 것을 예고한다. 보네스티스 측은 사전 예약에 보여주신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컬렉션이 단순한 화장품이 아닌 고객의 일상 속 변화를 만들어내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 고 전했다. 이어 론칭 당일에도 다양한 현장 이벤트와 혜택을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며 지속적인 브랜드 활동을 예고했다. 하루가 다르게 변화하는 주식시장에 또 한 번 예기치 못한 파장이 일었다. 이번에는 화장품 브랜드 론칭과는 거리가 있어 보이던 증권가에서 김용빈 효과가 다시 한번 강하게 작용한 것이다. 바로 어제 오후 증권사 리서치 게시판에 조용히 올라온 한 줄의 글. 김용빈, 보네스티스 전략적 지분 확보 가능성 검토 중. 이 짧은 문장이 일파만파처럼 퍼져나가며 보네스티스를 포함한 계열사의 주가가 일제히 상승세로 전환되었다. 실제로 이날 오후 3시 기준 보네스티스를 포함한 본사랑 계열 지주사인 BST홀딩스의 주가는 전일 대비 14.7% 급등, 장 마감까지 상승폭을 유지하며 마감했다. 이 소문은 특정 증권가 관계자의 입을 통해 시작된 것으로 알려졌다. 익명을 요구한 관계자는 김용빈이 단순 모델 활동에 그치지 않고 브랜드와 함께 장기적 파트너십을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특히 본사랑의 글로벌 확장 전략에 있어 김용빈이 투자자 및 공동 브랜드 오너로서의 역할을 검토 중이라는 뉘앙스였다 고 전했다. 이 같은 정보가 공개되자 시장은 빠르게 반응했다. 트위터, X, 인스타그램, 그리고 주요 온라인 투자 커뮤니티에는 김용빈, 보네스티스, 엑소셀, 지분 참여 등의 키워드가 상위권을 휩쓸었다. 이번 사태가 단순한 루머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는 추측이 가능한 이유는 그가 이미 판매 지표로 그 위력을 입증했기 때문이다. 본사랑 엑소셀 컬렉션 사전 예약 매진 소요시간 18분 27초. 본사랑 공식 웹사이트 1일 방문자 수 평균 대비 420% 증가, 5월 13일에서 16일. 김용빈 관련 해시태그 노출수 5월 1일 물결표 현재 430만 건 이상. 팬 커뮤니티 기반 소비자 사전 예약 재구매 의향률 87%. 특히 브랜드의 첫 공개임에도 불구하고 국내 최대 뷰티 플랫폼 글로코리아의 사용자 리뷰 섹션에는 3일 만에 후기가 2.100 건을 돌파했다. 이는 일반적으로 상위 브랜드가 2에서 3달에 걸쳐 모으는 수치다.
이러한 경제적 신호는 단순히 팬덤 소비로만 해석하기 어려운 수준이며 브랜드의 실제 성장 가능성과 시장 영향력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다. 물론 현재까지 김용빈 측과 보네스티스 모두 해당 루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황이다. 그러나 그가 단순한 광고 모델로 머무르지 않고 더 깊은 단계로 브랜드에 참여하고 있다는 조짐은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다. 이번 본사랑 첫 번째 이야기 론칭 행사 준비 단계에서도 그는 제품 개발 미팅에 비정기적으로 참석했으며 한도숙 회장과의 회동 사진이 SNS를 통해 비공식 유출되기도 했다. 일부 내부 직원에 따르면 그는 단순히 광고 이미지 촬영에 그치지 않고 소재 선정부터 향기 테스트, 패키지 감성 디자인에까지 의견을 반영했다는 전언도 있다. 게다가 김용빈의 실제 MBA 이수 이력도 눈길을 끈다. 그는 데뷔 전 미국 UCLA에서 2년간의 경영학 학위 과정을 이수한 경력이 있으며 음악 외에도 브랜드 운영과 투자를 지속적으로 연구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다. 증권사 휴먼스 인베스트의 김하진 애널리스트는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김용빈은 단순한 셀럽이 아닌 브랜드의 콘텐츠와 감성을 함께 창조해가는 IP 그 자체입니다. 그런 인물이 초기 런칭 시점부터 함께 움직였고 판매 성과가 실질적으로 증명된 상황에서 투자자로의 전환 가능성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그는 이어 최근 뷰티 업계에서의 스타 공동 창업자 모델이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김용빈이 단순히 주주로서가 아니라 별표 별표 공동 브랜드 경영 파트너로 나설 경우 본사랑은 아시아 시장을 넘어서 북미와 유럽 진출에도 강력한 동력을 얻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시험관 본사랑, 이대로 글로벌로? 사실 본사랑의 실질적 목표는 단순한 국내 성공이 아니다. 이미 보네스티스는 온톨로진바이오, KBRC, 엑소메틱스 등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과의 협업을 통해 엑소좀 기술의 국제 특허 3건을 출원 완료했다. 여기에 최근 미국 FDA 등록 준비 중인 엑소셀 파생 라인도 오는 하반기 발표될 예정이다. 만약 김용빈이 공식적으로 투자자 혹은 브랜드 파트너로 합류한다면 이는 단순한 투자 이상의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다. 특히 그의 해외 팬덤, 특히 동남아와 미주 지역의 팬 영향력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다. 유튜브 구독자 수 24만 명, 글로벌 팬카페 가입자 수 4개국 2만 명, 중국 웨이보 팔로워 11만 명. 그의 얼굴이 담긴 제품이 글로벌 뷰티 시장의 메인 라인업으로 등장할 날이 멀지 않아 보인다. 다가오는 5월 26일 COEX에서 열리는 본사랑 첫 번째 이야기 론칭 파티는 이제 단순한 신제품 발표회가 아니다. 시장의 시선은 이 행사가 김용빈의 투자자 전환 여부를 확인할 무대가 될 것인지에 집중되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당일 행사에는 한도숙 회장의 인사말 외에도 브랜드의 미래 비전과 협력자 발표라는 미공개 순서가 추가되었다고 한다. 일각에서는 이 부분이 김용빈의 투자자 참여 혹은 지분 발표와 관련된 내용이 될 수 있다는 조심스러운 추측도 흘러나오고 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스타 마케팅의 성공을 넘어 브랜드와 셀럽, 그리고 소비자가 함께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다. 김용빈은 단지 광고 모델이 아니라 이제는 브랜드의 미래와 함께 성장하고 대중과의 진정한 커뮤니케이션을 꾀하는 차세대 브랜드 아이콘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리고 본사랑은 그런 아이콘과 함께 노화의 시간을 거스르는 아름다움이라는 비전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다.